네, 안녕하세요. 서른일기입니다. 최근에 JEPI와 에스씨의 비교 영상을 요청하는 문의가 좀 있어서 오늘 한번 영상을 올리려고 하고요. 사실 예전에 한번 비교 영상을 올렸던 적이 있습니다. 두 이티에프의 특징을 봤을 때 서로 비교하기가 좀 애매한 부분이 있습니다. 배당 투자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에스씨를 좋아하기도 한데 월 현금 흐름을 더 높이기 위해서 covered call 상품들을 많이 선호하시는 것 같습니다. 배당금을 두둑히 주기 때문인데요. 사실 저는 JEPI에 투자를 하고 있지 않고 에스씨에 투자를 하고 있는데 뭐랄까요, 저에게는 covered call이라고 하는 상품의 장점보다는 단점이 더 눈에 먼저 들어와서 그렇습니다. 얼마 전에 티엘티더블유 이티에프에 대해서 리뷰를 한번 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 이야기했던, 그때 이야기했던 covered call 개념을 들었던 분들이 고민하는 부분은 티엘티와 티엘티더블유의 장단점이 극명하다는 것을 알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어, 그런 이제 비교를 했을 때 나는 어디에 더 투자 성향이 맞는지 한번, 어, 알게 될 것 같은데요. 먼저 JEPI와 에스씨를 비교하기 위해서 또 JEPI에 기반한 covered call이라고 하는 개념을 한 번 더 복습하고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Covered call 옵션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옵션이라는 파생 상품에 대한 개념을 이해하는데요. 옵션은 복권이랑 속성이 굉장히 유사합니다. 예를 들어서 복권을 하나 산다고 가정을 해보면 우선 복권을 사기 위해서 돈이 필요하겠죠. 일종의 권리를 사는 것인데 만약에 당첨이 되면 당첨금을 받을 수 있는 권리가 생기는 겁니다. 당첨이 되면 좋겠지만 당첨이 되지 않으면 복권을 구매하기 위해 사용된 돈은 사라지게 되겠죠. 복권 구매자는 복권 가격만큼의 손해를 부담하기만 하면 됩니다. 소-, 옵션을 사는 것은 복권을 사는 것과 같고요. 옵션을 파는 사람은 복권을 어, 매도하는 매도자가 되는 것이죠. 예를 들어 옵션 행사 가격이 백 원이라고 하면 그런 콜옵션 상품이 있는데 이 옵션의 프리미엄이 오 원, 오 원이 붙으면 이 오 원을 가지고 콜옵션을 매수자는 옵션 프리미엄을 지불하고 나중에 그 자산을 백 원에 살 수 있는 권리를 얻게 됩니다. 그래서 이 옵션을 매수한 투자자의 경우 옵션 만기일이 도래했을 때 기초자산 가격이 백오 원 이상이 되면 처음에 지불했던 프리미엄 비용까지 감안해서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콜이라고 하는 것은 매수를 의미를 하고, 예를 들어 내가 사고 싶은 가격의 주식이 백오 원이 넘어가면 이 옵션 매수를 한 사람은 그 권리를 이용해서 백 원을 내고 백오 원이 넘는 가격대에 주식을 살 수 있는 겁니다. 보시는 표는 covered call 개념인데요. 지금 이제 기초자산의 가격이 백 원에 형성이 되어 있고요. 어, 옵션 만기일이 도래했을 때 이게 백오 원 이상이 되면은 콜옵션을 오 원을 주고 산 사람은 당연히 그 옵션을 행사를 하겠고, 만약에 백오 원 이하라면은 그 콜옵션을 행사하지 않게 되겠죠. 콜옵션을 산 사람은 백오 원이 넘어가지 않으면 그 권리를 행사를, 행사할 필요가 없어지니까 오 원의 손실을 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콜옵션 매수자의 반대 포지션에서 수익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제 콜옵션 매도자가 JEPI라고 하는 covered call 상품을 운용할 때 매도자의 입장에서는 JEPI를 운용하는 이 운용자의 입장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즉 이미 프리미엄을 받은 오 원을 먼저 챙기고 있겠죠. 근데 그 가격이 백 원과 백오 원 아래에서 왔다 갔다 한다면 콜옵션 매도자에게는 가장 유리한 상황이 되는 것입니다. 만약에 백오 원이 넘어가서 콜옵션 매수자가 권리를 행사한다고 하면 매도자는 콜옵션 매수자에게 백육 원의 가격을 백 원에 사고 나머지 육 원을 부담해야 되면서 손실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럼 일 원의 손실이 발생하게 되겠죠. 어, 여기서 우리는 JEPI라는 주식을 생각해 봤을 때 주가가 일정 콜을 지정하는 가격대까지 올라가면 안 되는 상황에서 주가가 가장 이상적인 상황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그리고 주가가 내려가더라도 이미 옵션 프리미엄을 받은 상태이니까 어, 이 주가를 어, 커버해주는 어, 그런 역할을 하는 게 covered call입니다. 이제 쉽게 말해서 JEPI라는 이티에프에서 월마다 배당을 주는 형식은 월마다 지정된 옵션 프리미엄을 받고 그 받은 금액을 주주들에게 가지고 있는 포트폴리오에서 받는 배당금 플러스 받은 옵션 프리미엄까지 해서 돌려주는 형식이라고 보면 되고요. 사실 저는 어떤 주식이든 매수를 해야 한다면 장점보다는 단점을 더 깊이 생각해 봐야 되는데 어, 이런 covered call을 봤을 때는 조금 단점이 좀 더 부각되는 것 같습니다. JEPI의 수익 구조의 첫 번째는 Fund is to seek current income while maintaining prospects for capital appreciation. 보면은 여기서 capital appreciation은 구성 종목의 주가의 상승에 기반한다는 것인데 JEPI가 가지고 있는 포트폴리오의 회사의 어, 주가의 가격이 올라가면은 그만큼 주가가 상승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이엘엔에 기반한 selling call options with exposure to the S&P five hundred index. 이제 에스앤피 오백 인덱스에 포함되어 있는 주식들이 JEPI 안에 들어있는데 거기에 대해 노출된 어떤 콜옵션들을 판매한다는 것의 어떤 수익 구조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그렇게 이제 수익 구조를 좀 정리를 해보고 이제 또 다른 리스크를 좀 보면은 이엘엔에 관련해서는 이런 그 콜옵션 상품에 관련해서 are subject to liquidity risk라고 보는데 이게 무슨 얘기냐면 유동성 리스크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뒤에 계속 읽어보면 which may 어, 여기서 보면은 이제 difficult to sell and value, 이제 이제 이 ELN 상품은 이제 사고 팔기가 좀 어렵기 때문에 가치를 좀 매기기가 어렵다는 의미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they are subject to certain debt, securities risk 보면은 이제 credit risk가 존재를 한다는 것이죠. 이제 부채가 어, 생기면은 거기에 대한 것에 이제 credit risk가 어, 갑자기 이제 갑자기 counterparty risk, 갑자기 툭 튀어나오는 리스크로 작용을 한다는 것인데 어 이제 콜옵션을 판매를 하고 이제 옵션 만기일이 됐을 때 주가가 콜옵션 지정 가격보다 상승을 많이 하게 되면 아 그걸 이제 옵션을 산 사람 매수자들이 이제 옵션 권리를 행사할 거 아니에요. 그때 만약에 유동성의 문제로 JEPI가 가지고 있는 운용 자금이 좀 부족했을 때 그런 어떤 리스크가 좀 취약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돈이 줄 돈이 없으면은 JEPI가 자기 살을 깎아 먹으면서 그 돈을 권리를 행사하려고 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주식을 좀 사줘야 되는 그런 입장이 되는 것이죠. 또 이제 as well as changes in economic and political condition, 여기 보면은 정치적인 어떤 그 경제적인, 이건 무슨 얘기냐면 그냥 매크로 상황이 굉장히 취약하다는 것입니다. Covered call 상품을 잘 운용하기 위해서는 주가가 등락이 적은 그런 어떤 주식들을 매수를 하긴 하는데 정치적인 거나 매크로적인 상황에서 엄청 리스크가 커지면 주가가 등락이 굉장히 커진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때는 그 결과적으로 loss of your investment, 너의 투자의 어떤 금액을 잃어버릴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또 볼 수가 있는 것인데요. 그래서 저 입장에서는 JEPI에 투자하지 않는 결정적인 이유가 이러한 어떤 리스크가 너무나 좀 단점으로 와닿았기 때문에 저는 fact sheet를 읽을 때 보통 risk summary 그쪽 부분을 조금 더 많이 읽거든요. 그래서 어, JEPI 투자자들에게는 욕을 좀 먹을 수 있겠지만 뭐 소신 발언을 하고 있는 것이고 좀 정확한 정보를 알아서 투자를 하는 것이 나쁘진 않으니까요. 그리고 이제 요즘에 투자 트렌드가 월 현금 흐름이 집중적으로 많이 포화가 돼 있는 것 같아요. 그와 발맞춰서 이런 시장의 니즈를 강하게 파악한 운용사들의 covered call 상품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한번 생각을 좀 해보면 장기적 관점에서 이렇게 우후죽순으로 많이 나오고 있는 covered call 상품들을 보면 지금 이야기하는 제이피모건의 JEPI가 이천이십 년 오월 이십 일에 어 이제 운용이 시작이 되었거든요. 그리고 요즘에 또 핫한 블랙락의 티엘티더블유 장기 채권을 covered call 옵션으로 좀 파생 상품한 어떤 그런 이티에프죠. 그게 이십이 년 팔월 십팔 일, 어, 무려 일 년도 아직 되지 않은 기간 동안에 엄청난 유행을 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디보도 월배당으로 유명하죠. 이천십육 년 십이월 십삼 일에 운용이 시작됐고요. 마지막으로 큐아이엘디 같은 경우는 이천십삼 년 십이월 십일 일에 어, 그나마 조금 십 년 정도 기간이 있는 그런 이제 covered call 상품이긴 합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어 뭐랄까 운용기간이 거의 십 년을 다 넘지 않은 covered call 상품 이티에프가 미국 주식이 이제 이천십삼 년 이후로는 굉장히 다 좋았거든요. 그렇게 침체 구간에서는 좀 운용이 녹록치 않을 거라는 생각을 좀 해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왜냐하면 이 상품들이 다 풋옵션이 아니거든요. 콜옵션이기 때문이죠. 풋옵션은 이제 하방에 베팅을 하는 것인데 주가가 어느 정도 올라가는 것에 베팅을 하는 사람들이 많이 존재해야지 이티에프들의 유동성 문제가 어, 거기 문제로부터 자유롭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언제든지 주가가 하락을 좀 거듭할 수밖에 없는 경기 침체 구간에서는 물론 어느 정도 주가가 이제 dead cat bounce나 등락이 있긴 있겠지만 콜이라는 옵션을 행사하는 사람들이 엄청 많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진 않거든요. 그런 개인적인 생각이 있습니다. 그래서 장점이라고 하면 covered call로 하방을 조금 이제 프리미엄으로 막아준다는 정도가 좀 covered call의 좀 장점이라고 좀 전 보고요. 그리고 반대로 대세 상승장이 돌입했을 때 주가가 급격하게 상승하고 올라갈 때는 또 상승분을 먹지 못하는 그런 단점도 물론 존재하긴 합니다. 어, 우선 JEPI의 초특급 장점인 배당을 좀 보면은 십일 점 사오 퍼센트로 아주 높은 고배당률을 <laughs> 자랑하고 있습니다. 운용 수수료도 영 점 삼오 퍼센트로 액티브 펀드들에 비해서 상당히 저렴한 편이고요. 그리고 운용 시작일과 같이 보면은 배당률은 계속 지속적으로 이렇게 상, 성장하면서 상승하고 있긴 한데, 어, 이십 년 배당이 이제 오 점 칠구, 이십일 년이 육 점 오구, 그 이십이 년이 십일 점 육팔 퍼센트로 급격하게 배당이 성장하는 이유를 좀 살펴보면은 이렇게 옵션 프리미엄을 사는 콜옵션 매수자들이 갑자기 많아졌고요.
구성된 종목들의 배당 성장이 배당률을 조금 이제 올려 놓았다는 것인데, 이 콜옵션 매수자들이 많지 않으면은 이렇게 또 한철 장사로 이렇게 배당률을 좀 많이 줄 수는 없는 그런 상품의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이제 또 보면은 이십 년과 이십일 년, 이십이 년과 이십삼 년에 지금 배당 지급 현황, 현황판을 좀 가져왔는데, 어 이렇게 배당이 조금 등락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십 년에 좀 잘 주다가 이십일 년에는 좀 낮죠. 그리고 이십이 년 괜찮다가 이십삼 년에도 조금 이제, 어, 하락을 좀 보이고 있는 그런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JEPI의 가격은 오십사 점 영이 불이고요. 어, 작년 이제 정, 이제 전고점 육십육 점 육 달러에서 이십일 년 십이월 달에 이제 육십삼 점 육 불 정도를 찍고, 어, 현재 오십사, 오십사 불에 형성이 되어 있는데 대략 마이너스 고점 대비 어, 마이너스 십칠 퍼센트 하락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장기 투자를 하는 경우에도, 어, 이제 적재적소의 포트폴리오 구성을 바꿔야 하는 생각보다 그 운용 수수료가 저렴하긴 한데 현재 예측 불가의 주가 상황에서 많이 좀 하락을 더 할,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좀 봅니다. 그리고 우선 JEPI의 오월 삼십일일 기준의 탑 텐 기업들을 좀 봤는데 일 위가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이제 기술주 아마존, 어도비 뭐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었고요. 이제 밑에 보면 마스터카드, 펩시, 구글 이런 식으로. 근데 제가 이천십삼 년 이월 오일 기준으로 조금 캡처해 놓은 JEPI의 그 어떤 포트폴리오 탑 텐 기업들이 있는데 애브비나 프로그레시브 코퍼레이션, 어, 브리스톨 메이어스, 이제 유나이티드 헬스그룹, 엑손모빌 이런 코카콜라, 펩시 이런 기업들이 조금 지금 상황의 기업들과 완전히 조금 많이 바뀌어 있는데, 이게 그 에스씨에이치디는 이제 일 년에 한 번 이제 rebalancing을 하잖아요. 근데 JEPI는 이렇게 주기적으로 rebalancing을 많이 하는 그런 모습으로, 어, 운용 수수료가 더 많이 드는 그런 단점이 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조금 에스씨에이치디의 굉장히 저렴한 운용 수수료와 거의 이제 운용 수수료를 내지 않아도 않는다고 봐도 무방을 하고, 그리고 이제 covered call 옵션이 아닌 정통적인 방법으로 주식에 이제 롱 포지션을 취하는 이티에프가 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주가가 상승하면 그 상승분을 다 먹는다는 이야기죠. 그리고 이제 배당률은 JEPI보다 훨씬 낮지만 지속적으로 연평균 십 퍼센트씩 배당을 성장을 시켜주고 있는데, 어, 그런 운영이 확실하게 기록으로 남아있기도 하잖아요. 뭐랄까요, JEPI처럼 콜옵션 프리미엄을 판매하면서 주는 배당금이 아니라 그냥 에스씨 안에 구성 종목들 회사들이 지급하는 배당률이 높아지면 자연스럽게 배당을, 어, 이제 주는 그런 구조라는 것이죠. 이런 이유를 봐도 저는 그냥 covered call보다는 그냥 covered call은 자기 살을 깎아서 뭐 배당을 준다는 느낌이라면 에스씨는 그냥 자기가 진짜 성장, 성장해서 회사들이 주는 배당금을 주는 그런 더 좋은 상품, 좀 뭔가 건강한 그런 이티에프라고 조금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만약에 이제 현금 흐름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 정말 일을 안 하는 노후에 한 예를 들면 노후 자금이 오억 정도 이- 있으면은 어, 한 일억 정도는 그냥 JEPI에 투자하는 것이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좀 하고요. 어, 그 장기적인 좀 이제 젊은 사람들이 투자 관점에서 본다면 에스씨를 투자하면서 배당 성장률과 주가 성장까지 같이 동시에 잡아가는 것이 좀 나아 보이긴 합니다. 어, 만약에 그럼에도 나는 월 현금 흐름을 포기할 수 없다 하면 많은 돈을 아, 이렇게 covered call 옵션 상품에 투자하기보다는 적정 포션으로 투자를 하면서 하락장에서 주가를 좀 방어해주는, 그리고 월바, 월배당의 현금 흐름으로 저가로 떨어진 다른 주식들을 매수하는 전략도 좀 괜찮아 보이긴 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JEPI와 에스씨를 좀 정리를 해보았는데, 어, 첫 번째로 운용 수수료가 에스씨에이치디가 이제 영 점 영육 퍼센트고 JEPI가 영 점 삼오이기 때문에 에스씨가 좀 더 좋죠. 그리고 운용 규모는 이제 에스씨가 사백사십억 달러로 훨씬 이제 거의 두 배에 달하는 어, 금액으로 에스씨, 에스씨가 JEPI를 이겼습니다. 이제 배당률이 에스씨가 현재 주가 기준으로 삼 점 칠구 퍼센트에 형성이 되어 있는데 JEPI는 십일 점 사오 퍼센트죠. 근데 이 배당률이 사실은 좀 JEPI는 좀 불안정하죠. 근데 이제 에스씨는 주가가 낮아지면 더 높아지겠죠. 그리고 내년에는 좀 더 배당 성장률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평균적으로 배당 성장률을 보면 이제 십 퍼센트 에스씨는 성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JEPI는 사실 이게 그 이제 기록이 좀 애매해서 이렇게 평균 배당 성장률을 좀 내기가 좀 그랬어요. 그래서 에스씨가 이 부분도 더 좋다. 그 배당 방식은 이제 분기 배당으로 에스씨가 삼, 육, 구, 십이월에 주고 있고요. JEPI는 월 배당을 주고 있어서 월 배당이 조금 더 전 괜찮은 것 같긴 합니다. 거래량을 보면 또 이제 봐-, 보고 왔는데 에스씨가 이제 삼만 정도고 JEPI가 십만이어서 JEPI가 거래량은 좀 더 이렇게 우수한 것 같습니다. 근데 뭐 개인 투자자가 뭐 이제 십만까지 안 가도 삼만 정도 해도 무난하게 이제 거래를 할 수 있어서 뭐 저는 에스씨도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이렇게 JEPI와 에스씨를 비교하는 영상을 제작을 해봤는데, 여러분들은 또 이제 어, 각자의 또 현명한 생각들이 있기 때문에 영상 그냥 참고만 하시고 투자를 할 때 조금 어, 좋은 정보를 가져간다는 취지에서 이렇게 좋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